여기 그림 무조건 봐야 되는 그림이에요. 엄청나게 중요한 연화수보살하고 그 다음에 저 금강수보살, 금강수보살. 자, 가운데는 초전법륜상. 그래서 지금 밑에 보면 사슴이 양쪽에 있고 가운데 법륜이 있어요. 법륜 마크가 있어요. 그래서 처음으로 부처님께서 사슴동산에서 법을 설하시는 그걸 나타내는 거고, 중요한 거는 이 왼쪽에 있는 요 연화수보살이에요. 되게 되게 유명한, 어떻게 보면 아잔타의 모나리자라고 하는 연화수보살, 연꽃을 들고 있다 그래서 연화수보살인데 관세음보살입니다. 지금으로부터 1400년 전, 요 맞은편에는 금강수보살이 있어요. 저쪽에 둘 다 관세음보살이에요, 원래는. 그리고 왜 저렇게 까맣게 나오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, 요 제일 중요한 그림입니다. 관세음보살은 꼭 봐야 돼. 연화수보살, 연화수보살 잘 봐야 돼. 근데 저렇게 까맣게 되는 이유는 철분 성분이 안료에 있으면 나중에 까매져요. 철 성분이 안료에 있으면 좀 반질반질해 보이거든요. 화장할 때 이렇게 물광 피부 같이 돼요. 그런데 오래되면 철이 녹슬면서 지금 여러분들이 쓰시는 핫팩도 같은 원리예요. 그래서 속에 뜯어보면 까맣거든. 그래서 그렇게 까매져요.